자, 내 집 마련 못한 우리 국민들의 가슴에 기름을 부었던 이상경 국토부 차관이 단 2분짜리 사과를 하면서 아내 탓을 한 걸 두고 여론의 반응이 아주 싸늘합니다. 특히 저희 TV조선과 통화에서 본인이 왜 2주택자였는지를 설명한 이 육성이 공개되면서 여권 내에서도 사퇴 목소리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그냥 현금 내지 뭐 기타 자산으로만 갖고 있는 건데 이제 집으로 전환하고 싶으니까 너무 이제 돈이 커지니까 이제 그게 걸맞는 이제 자산으로 바꾼 거다 이렇게 봐요. 기존에 살던 집에 좀 더 살면서 이제 그 집이 팔리면 이사 가자 이렇게 생각을 그렇게 하자 이렇게 됐는데 우리 집을 이제 아시지만 이제 그 다음에 6월 달에 팔렸잖아요. 이제 제가 무슨 자선사업가도 아니고 <laughs> 이제 자기 마음속에 가격을 설정하고 있는데 우리 동네는 떨어졌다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안 오르고 회복되지 않고 있으니까 좀 기다리는 것도 있었고 뭐 좀 더 올라가서 이제 집을 팔고 이사를 가면 좋을 것 같다.
자, 국민들에게는 스트레스 받지 말고 집값 떨어지면 사세요 해놓고 정작 자기 집값 떨어졌을 때는 내가 무슨 자선사업가입니까? 자선사업가도 아니고 하면서 집을 안 팔았다는 거예요. 정혁진 변호사님, 너무 모순 아닙니까 이건?
그러니까 일단 제가 봤을 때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는 게 그 이상경 차관이 관료 출신이 아니잖아요. 그 교수 출신 아니었겠습니까? 얼마 전까지 가천대학교 교수하셨던 분, 그런 분인데 그런데 갑자기 이제 국토부 차관이 돼가지고 정책을 만들었는데 그 정책이라고 한 것이 결국은 시장에 역행한 것이 아닌가. 저 11호 부동산 대책을 이상경 차관이 주도했다라고 했는데 그 대책이 나오자마자 그 순식간에 강남이나 뭐 분당이나 판교나 이런 집값이 호가가 몇 억씩 올라갔다는 거 아니었겠습니까?
예.
그렇다라고 하면 이론에는 밝으실지 몰라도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현실을 전혀 모르는 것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본인이 뭐 나중에 집값이 떨어지면은 그러면 그 돈 모아가지고 사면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국민들은 다 경험을 했어요. 그렇게 집을 사지 않고 있다가 어떻게 됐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벼락거지 됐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똑같은 일이 벌어지려고 하는데 아직도 저런 이야기를 하는 것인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저 그 이상경 차관이 교수니까 그 2021년도에 그때 이제 이재명 대통령 후보로 나왔을 때 그때 기사에 어떻게 되어 있었냐.
네.
이재명 경제 멘토 3인방으로 하준경, 강남훈, 이상경 교수를 딱 들었었는데 그때 이상경 교수가 이재명 후보에게 제시한 정책이 뭐냐면 크게 세 가지였거든요.
예.
첫 번째가 부동산 감독원 설치해라.
두 번째가 뭐냐면은 부동산으로 인해서 아파트로 인해 가지고 불로소득 나온 거 방지해야 된다. 세 번째가 뭐냐면요. 초과 이익이 있으면 그거 환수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그런데 그 이상경 차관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자선사업가도 아니고 내가 가격을 설정하고 있는데 그 가격이라고 하는 게 뭐였겠습니까? 초과 이익 아니었겠습니까? 저렇게 앞뒤가 맞지도 않고 정책을 잘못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국민들에게 속으로 피눈물 나게 만드는 그런 사람이 국토부 차관에 있다고 하는 것은 제가 봤을 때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러니까 오죽하면 박지원 의원도 물러나는 게 좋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인가.
도입돼서 제도가 잘 운영된다 그러면 개발이 해당하는 상당
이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과 정부는 진짜 새겨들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 듭니다.
어제 박지원 의원은 나쁜 사람이라고 했어요. 파렴치한 사람이라고 했어요. 성춘 부장님.
예.
내가 무슨 자선사업가냐. 아니, 분명히 뭐라고 했습니까? 이 차관이. 집값 떨어지면 사시면 되지 않습니까? 기다리세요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자기 집은 떨어졌다고 안 판다는 거예요. 집값 떨어져가지고 집을 살려면 이상경 차관 같은 분들이 집을 팔아야 될 거 아닙니까? 집값 떨어졌을 때. 그런데 올라갔을 때야 판다. 그러면 집값 떨어졌을 때 무슨 집을 사요? 집을 내놓은 게 없는데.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렇게 말입니다. 부적절한 발언이었다고 보고요. 이분이 참 솔직한 건지 순진하신 것인지 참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정책을 설계할 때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국민들께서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그러니까 정책 설계자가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지실 거라는 생각 당연히 하셨어야 되고요. 정책 설계자가 그런 부동산을 소유하는 과정에서 물론 갭 투자나 가격이 오를 때까지 기다리고 소유했을 때, 구매, 팔았을 때 어떻게 바라보실지 당연히 생각을 했었어야 됩니다. 아무래도 아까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이분이 정치인도 아니고 공무원도 아니기 때문에 이건 정무적 감각이 떨어진다라고만 보기에는 일반적으로 그냥 정책을 설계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런 것까지 배려하고 고려하고 국민들의 시선을 다 감안하고 발표를 했었어야 되는 건 아닌가 하는 아쉬움이 너무 크게 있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정부 여당 입장에서는 이 정책이 선의가 분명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뭐 지금 우리는 이렇게 할 테니 너네는 못 사, 너네는 사지 마. 우리 정책 설계자를 비롯한 일부 사람들은 수십억짜리 아파트를 갖고 있으니 너네는 못 사게 할 거야. 이런 악의적인 생각으로 정책을 설계하고 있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실소유자들, 청년 세대나 신혼부부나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나 이런 사람들에 대한 LTV는 전혀 건드리지 않았고요.
네.
이런 사람들이 아파트를 제대로 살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이상경 차관도 저는 거기에 포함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분들이 갭 투자를 하지 말아야 되고, 이런 분들이 뭔가 다주택자로서 뭔가 투자 목적으로 뭔가 아파트를 계속 소유하고 보유하고 매매하고 이런 것들을 좀 자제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위한 정책적 진정성이 이런 분들의 발언 때문에 왜곡될 수 있고 해쳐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 매우 부적절한 발언이라 생각하고 사실 그 문제를 일으킨 지 문제 발언이 나온 지 며칠 안 됐잖아요.
예.
본인이 유튜브에 사과 방송도 올리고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언론사의 이 TV조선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저런 국민들의 마음에 또 다시 또 상처를 줄 수 있는 발언을 했다는 거는 매우 유감스럽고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네.